빠르고 정확하다. 도로명주소. 우리가 백여 년간 사용해온 지번주소 체계는 일본이 식민지 수탈 경제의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시행한 토지조사 사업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급속한 산업화, 도시화가 진행됨에 따라 지번은 토지의 분할과 합병으로 순차성이 훼손되어 위치 경계의 의미를 상실하였습니다. 게다가 하나의 지번에 여러 개의 건물이 있거나 여러 개의 지번에 하나의 건물이 있는 등 건물을 토지번호로 표현하는 것이 한계점에 이르며 지번 주소로는 정확한 위치 식별이 어렵게 되었습니다. 육십 년대부터 현재까지 인구는 약 두 배, 우편 물량 약 여덟 배, 자동차 삼백오십 배, 외국 방문객 오백이십 배가 증가되었습니다. 이에 정확한 위치 안내는 물론 국제 기준에 맞는 주소 체계와 국가 경쟁력 강화를 위해 도로명주소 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도로명이란 도로 구간마다 부여한 이름으로 주된 명사의 도로별 구분 기준인 대로, 로, 길을 붙여서 부여하였습니다. 도로 구간은 직진성, 연속성을 고려하여 서에서 동, 남에서 북 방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물 번호는 도로 시작 지점에서 한쪽 방향을 이십 미터 간격으로 왼쪽은 홀수, 오른쪽은 짝수를 부여하였습니다. 도로명 안내시설의 종류에는 도로명판과 건물번호판이 있습니다. 먼저 도로명판으로 도로명, 도로 구간의 길이, 방향 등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 도로명판에 표시된 숫자와 화살표로 진행 방향과 도로의 길이, 위치 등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살표가 일에서 큰 숫자 방향으로 표시된 경우 도로의 시작점에 있다는 것이며, 반대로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 방향으로 표시된 경우 도로의 끝지점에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도로가 교차되는 지점에 설치된 도로명판에서 작은 숫자 방향은 건물 번호가 점점 작아지는 것을 나타내고, 반대로 높은 숫자 방향은 더욱 높은 숫자 번호의 건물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건물 번호판에 표시된 도로명은 해당 건물 앞에 있는 도로 이름을 나타내고 숫자에 십을 곱하면 도로 시작 지점부터의 거리를 알 수 있습니다.
벚꽃로, 샘말로. 아, 여기다. 주 출입구에서 십을 곱하면 이백십 미터, 사백삼십 미터. 홀쑥은 왼쪽. 음, 여기다. 도로명 주소는 미국, 유럽, 중국 등 전 세계 모든 국가에서 오래전부터 사용하고 있는 보편적 주소 체계입니다. 모든 길에는 도로명 표지판이 안내되어 있고 현지 주민들은 도로명 주소를 이용해 길을 찾아갑니다.
So we can easily find an address because of the name of the street, because of this system. Thanks to the road name address, we can save time and money.
I can go places that I've never been before. I can take you anywhere you want. I can take you for a short ride. I can take you for a long ride. As long as you give me the city, the information, address, on the zip code. I take you wherever you want to go.
화재나 구조 구급과 같은 응급 상황에서는 신고자가 설명하는 장소를 신속하게 찾아가는 것이 피해를 줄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전에는 현장 출동 중에 여러 차례 통화를 하면서 어렵게 찾아가곤 했는데요. 도로명 주소를 사용하게 되면서 생각을 다투는 상황에서도 신속하고 정확하게 현장에 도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로명 주소는 내비게이션 등 공간정보 산업 분야에서 위치 안내 정확도를 높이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지번 주소는 건물 좌표나 출입구 위치 정보가 부정확하여 목적지 인근에서 안내를 종료하였으나 도로명 주소는 건물 주출입구 정보와 좌표 정보 등을 함께 제공하기 때문에 목적지까지 정확하게 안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지번은 변동사항이 있으면 즉시 정비가 곤란하고 정비에 따른 관리 비용이 높아 기업의 부담이 컸습니다. 하지만 도로명 주소는 한번 데이터를 구축하면 변동사항을 즉시 수정할 수 있고 관리 비용이 적어 기업 부담이 크게 줄었습니다.
도로명 주소가 도입되고 나서 어, 기존에 사용했던 마을 명칭이 없어졌다고 하는 이유로 어, 역사성을 훼손하고 있다는 일부 의견이 있습니다만은 이해를 잘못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도로 명칭은 그 지역의 동이름과 다른 마을 명칭들이 대부분 반영이 되어 있고 그 지역에 있는 중요한 유적지들이 도로 명칭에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역사성을 훼손했다기보다는 오히려 그 지역의 정체성을 더욱 살렸다고 하겠습니다.
지번 주소는 지번 순서가 체계적이지 않고 하나의 지번에 여러 개의 건물이 있는 경우도 있었지만 도로명 주소는 건물 번호를 순서대로 체계적으로 부여한 주소이기 때문에 빠르게 배송할 수 있습니다. 또 집집마다 건물 번호판이 붙어 있어서 보다 쉽고 정확하게 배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로명 주소의 사용은 초행길 비용 절감 등 생활 편의를 높이고 소방, 치안, 재난관리 등 긴급 서비스의 신속한 대처가 가능해져 국민 안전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할 것입니다. 또 국제적으로 표준화된 시스템을 사용하여 연간 이천칠백억 원의 물류비를 절감하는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사용은 빠르고 정확하고 쉬운 위치 찾기가 가능해질 것이며 국가 경쟁력을 높여줄 것입니다.